안녕하세요. ExcelSoCool 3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CHOOSE 함수와 CEILING 함수를 이용해서 분기와 반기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제 자료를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블로그 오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아래 예제를 보겠습니다. 제품별로 입고일이 정해져 있죠. 근데 어떻게 하고 싶냐면요. 입고일을 분기별로 또 반기별로 몇 분기인지 상반기인지 하반기인지 바로 나타내고 싶어요. 자, 분기는 다들 아시겠지만 1분기부터 4분기까지고요. 월은 1분기는 처음 3개월, 2분기는 그 다음 3개월, 3분기는 그 다음 3개월, 4분기는 마지막 3개월이 되겠죠. 상반기는 1월부터 6월이고 하반기는 7월부터 12월이에요. 자, 그럼 분기로 나타내기 위해서 CHOOSE 함수를 먼저 이용을 해볼게요. CHOOSE 함수는 뭐냐면요. 어떤 값을 골라내는 거죠. 말 그대로. 어떻게 골라내냐면, 자, 입고일 자체를 골라내는 게 아니라 입고월만 골라내는 거죠. 그럼 먼저 찾고 싶은 값을 month 함수로 월만 빼내야겠죠. 입고일에 월만 빼내면 자, 몇이 나올까요? 드래그 하시고 F9를 누르면 12월 다 나오죠. 이런 식으로 골랐어요. 그럼 이 12가 도대체 뭘로 나타내고 싶은 거냐면 이 옆에는 첫 번째 값, 두 번째 값, 세 번째 값, 12번째 값까지 써주는 거예요. 바로 앞에 써준 이 index number가 나타내는 숫자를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뒤에는 12까지 12개를 쓰는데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주고 싶은 값을 쓰는 거죠. 첫 번째 3개월은 어떻게 1, 1, 1, 1분기로만 나타내고 싶고, 두 번째는 2, 2, 2, 세 번째는 3, 3, 3, 네 번째는 4, 4, 4 이런 식으로 12개를 써주고요. 앞에 해당하는 값의 몇 번째 그 값을 찾아오는 거예요. 이건 당연히 4라는 값이 나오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한 번만 더 설명을 해드리면, 자, 여기 있는 B6의 값은 달은 바로 3월이잖아요. 그럼 이 3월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 하나, 둘, 세 번째 여기 있죠. 그러니까 이 1을 골라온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만 두면 예쁘질 않으니까요. 뒤에 분기라는 값을 하나 붙여줄게요. 어떻게 하시면 돼요? and로 묶고 바로 이 분기라는 값 위에 있는 필드명에서 가져올까요? 당연히 F4를 눌러서 고정을 시켜줘야겠죠. 그랬더니 4분기, 1분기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원하는 값이 나타나여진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CEILING 함수에 대해서도 한번 배워볼게요. CEILING 함수는요, 뜻이 이제 천장이라는 뜻이잖아요. 천장은 어떤 상한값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예제를 보면서 배워봅시다. 자, ceiling이라고 칠게요. ceiling이라고 치고 자, number 역시 월만 가져오는 거죠. month 누구의 이 BO의 월을 가져와서 자, 옆에 보시면요. 뭐라고 써져 있어요? significance라고 써져 있죠. 자, 이거는 배수, 뭐의 배수에 가까운 값을 나타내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가 1이라면 1, 2, 3, 4, 5, 6, 7, 8에 가까운 가장 상한값, 누구랑 비교해서, 얘랑 비교해서 1, 2, 3, 4, 5, 6, 7, 8, 9, 10 중에서 가까운 값을 쓰라는 거예요. 만약에 2라면 2, 4, 6, 8, 10 중에서 바로 앞에 있는 이 넘버와 가장 가까운 상한값을 쓰라는 거죠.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만약에 3이면 3, 6, 9, 12 이런 숫자 중에서 이 앞과 제일 가까운 상한값을 쓰라는 거죠. 자, 우리는 반기죠. 그럼 뭐를 해야 돼요? 6의 배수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1, 2, 3, 4, 5, 6이면 6을 쓰고 7, 8, 9, 10, 11, 10이면 12를 쓰라는 거죠. 그래서 6이라는 값을 먼저 넣어줬더니 자, 12가 나왔고요. 아래는 6, 6, 그쵸? 월 1, 2, 3, 4, 5 중 6 중에서 6의 배수에 가장 가까운 값은 6이니까요. 이런 식으로 구해주는데 이게 12반기, 상반기, 하반기로 나타내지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하시면 돼요? 만약에 1, 2, 4, 1과 2로만 나타내고 싶으면 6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나누기 6. 그러면 1이나 2가 나올 텐데 왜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서식이 날짜 서식이기 때문이죠. 컨트롤 시프트 tilde를 누르면 apostrophe라고 해야 되나요? 자, 이게 형식이 일반 형식으로 바뀌어집니다. 단축키니까 뭐 알아두시면 편하시겠죠. 그래서 2라는 뜻은 하반기고 1이라는 뜻은 상반기잖아요. 근데 우리가 최종적으로 여기에 쓰고 싶은 값은 상반기, 하반기니까 이걸 할 필요도 없죠. 그냥 이렇게 나타내서 만약에 if 함수를 이용하시면 돼요. 이 값이 뭐 6이면 상반기라고 치고 만약에 아니면 뭐 하반기라고 치세요. 라고 말하면은 끝나죠. 하반기, 상반기. 6으로 나눠줄 필요조차 없는 거예요. 물론 분기도 CEILING 함수를 이용해서 체크하실 수 있어요. 자, 이것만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번에는 CEILING 함수를 이용해서 분기를 나타내 보겠습니다. CEILING, 이번에도 똑같이 month를 가져와야죠. 달만 가져오는 거예요.
이거 month 누구 얘 달을 가져오는데, 자, 이번에는 뭐의 배수로 해야 돼요? 아까 상반기 하반기는 6개월이니까 6의 배수로 했죠. 얘는 3개월씩 나누는 거니까 3의 배수로 해줘야겠죠. 나눴더니 얘는 10이고 3, 6, 9, 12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근데 우리 이거는 상반기 하반기 두 개로 나누는 게 아니고 숫자로 1, 2, 3, 4로 나타내고 싶으니까 어떻게 해주셔야 됩니까? 나누기 3을 해주시면 되겠죠. 나누기 3을 한 다음에 AND로 묶고 다시 분기 누르고 F4 눌러서 고정시켜주면 내가 원하는 값들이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표 예쁘게 하기 위해서 서식 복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다 서식 복사를 한번 누르고 클릭만 하면 바로 왼쪽에 있는 서식과 똑같이 복사가 돼서 예쁘게 표를 정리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CEILING 함수, CHOOSE 함수를 이용을 해서 분기 반기 나눠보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굉장히 유용한 함수니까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